김용빈, 광고 모델 발탁. 새로운 얼굴로 대중 앞에 서며 활동 영역 넓히다. 미스터트롯 삼 탑 칠에 빛나는 트로트 가수 김용빈 씨가 최근 화장품 브랜드의 새로운 광고 모델로 발탁되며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광고계에서도 블루칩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데뷔 초부터 뛰어난 가창력과 매력적인 비주얼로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아온 김용빈 씨는 이번 광고 모델 발탁을 통해 더욱 폭넓은 대중에게 자신의 매력을 어필하며 활동 영역을 넓혀갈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깨끗하고 맑은 피부는 이미 팬들 사이에서 유명하며 철저한 자기 관리를 통해 유지해온 건강한 피부가 화장품 브랜드의 이미지와 부합하여 광고 모델로 선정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빛나는 피부 자랑하는 김용빈, 뷰티 브랜드 모델 발탁 쾌거. 김용빈 씨의 광고 모델 발탁 소식을 전한 주인공은 바로 total beauty and life를 지향하는 주식회사 보네스티스입니다. 삼십육 년의 오랜 노하우를 바탕으로 고품격 화장품을 제조해온 보네스티스는 제주도에서 백 평이 넘는 대규모 스파를 운영하며 국내외 관광객들에게 토탈 뷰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보네스티스는 김용빈 씨의 맑고 깨끗한 피부와 건강하고 긍정적인 이미지가 브랜드가 추구하는 가치와 완벽하게 부합한다고 판단하여 광고 모델로 선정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김용빈 씨는 평소에도 철저한 자기관리와 꾸준한 피부관리로 유명하며 그의 빛나는 물광 피부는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잡티 하나 없이 맑고 투명한 그의 피부는 보는 이들로 하여금 감탄을 자아내며 이러한 그의 건강한 이미지가 보네스티스의 고품격 화장품 브랜드 이미지와 시너지 효과를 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삼십육 년 전통의 뷰티 명가 보네스티스와의 특별한 만남. 주식회사 보네스티스는 삼십육 년 동안 축적된 기술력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인체의 안전성과 효능을 극대화한 고품격 화장품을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특히 한국바이오임상연구센터와의 협업을 통해 제품의 효능과 안전성을 과학적으로 입증하고 있으며 고품질 원료와 차별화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탄탄한 신뢰를 쌓아왔습니다. 최근에는 저가 화장품 시장이 주를 이루는 가운데에서도 고가 프리미엄 화장품 시장을 선도하며 뷰티 업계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보네스티스의 스웬 한도숙 대표는 삼십육 년간 화장품 제조 외길을 걸어온 전문가로서 제품 개발부터 생산, 유통까지 모든 과정을 직접 꼼꼼하게 챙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제주도 스파를 직접 운영하며 고객들의 피부 고민을 가까이에서 듣고 이를 바탕으로 더욱 효과적인 제품 개발에 힘쓰고 있습니다. 이러한 끊임없는 연구개발과 고객 중심의 경영 철학이 보네스티스를 삼십육 년 동안 굳건하게 지켜온 원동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김용빈 효과, 스페셜 브랜드 론칭과 특별한 고객 소통 예고. 보네스티스는 김용빈 씨를 광고 모델로 발탁하면서 그의 깨끗하고 건강한 피부를 모티브로 한 스페셜 브랜드 론칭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용빈 씨의 맑고 투명한 피부관리 비법과 보네스티스의 뛰어난 기술력이 결합된 새로운 스페셜 브랜드는 많은 소비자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보네스티스는 새로운 브랜드 론칭과 함께 고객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강화하기 위한 특별한 마케팅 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소비자들은 현장 체험 행사, 고객과의 직접적인 만남 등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새로운 브랜드 제품을 직접 경험하고 김용빈 씨의 피부관리 노하우를 공유받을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얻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평소 피부관리와 뷰티 케어에 관심이 많은 것으로 알려진 김용빈 씨 역시 이번 광고 모델 활동을 통해 자신의 뷰티 팁을 팬들과 공유하고 적극적으로 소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김용빈 씨의 화장품 브랜드 광고 모델 발탁은 그의 음악 활동 영역을 넘어 뷰티 업계까지 활동 범위를 넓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긍정적이고 건강한 이미지는 다양한 분야에서 광고 모델로서의 높은 잠재력을 보여주며 앞으로 더욱 활발한 활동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트로트 팬들은 물론 뷰티 업계에서도 김용빈 씨의 새로운 활약에 뜨거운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의 빛나는 피부처럼 앞으로 더욱 다채로운 분야에서 빛나는 활약을 펼칠 김용빈 씨의 행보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을 가진 승환쌤 김용숙입니다. 미스터 트롯 삼 분 탑칠의 활발한 활동 소식이 연일 전해지는 가운데 특히 눈에 띄는 것은 이들이 이전 시즌 탑 가수들보다 빠르게 광고 모델로 발탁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뛰어난 실력과 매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미스터 트롯 삼 분의 주역들은 방송 이후 광고계의 블루칩으로 떠오르며 다양한 브랜드의 얼굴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최근 뷰티업계의 뜨거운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주인공은 바로 김용빈 씨입니다. 방송에서도 그의 맑고 깨끗한 물광 피부는 시청자들의 감탄을 자아냈는데요. 관계자에 따르면 김용빈 씨는 유난스러울 정도로 철저하게 자기 피부 관리에 힘쓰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그의 꾸준한 노력이 결실을 맺어 마침내 삼십육 년 전통의 화장품 전문 기업 보네스티스, 보네스티스의 광고 모델로 발탁되는 영광을 안았습니다. 제주 total beauty and life 표방하는 보네스티스, 김용빈과 시너지 기대. 주식회사 보네스티스는 total beauty and life를 표방하며 아름다움과 건강한 삶을 추구하는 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제주도에는 백 평이 넘는 대규모 스파를 운영하며 국내외 관광객들에게 프리미엄 뷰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청정 자연의 섬 제주에서 얻은 귀한 원료와 삼십육 년간 축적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고품격 화장품을 선보여온 보네스티스는 김용빈 씨의 깨끗하고 건강한 이미지가 브랜드 콘셉트와 완벽하게 부합한다고 판단하여 광고 모델로 발탁한 것으로 보입니다. 보네스티스의 씨이오는 한도숙 대표로 인체의 안정성과 효능을 극대화하기 위해 한국바이오임상연구센터와 협업하는 등 제품 개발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화장품 시장이 저가 경쟁으로 치닫는 가운데 보네스티스는 고품질의 프리미엄 화장품을 지향하며 차별화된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김용빈 씨의 맑고 투명한 피부는 이러한 보네스티스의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더욱 부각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용빈의 유리알 피부 비결, 스페셜 브랜드 론칭으로 이어진다. 평소 자기 관리에도 철저한 것으로 알려진 김용빈 씨는 맑고 깨끗한 유리알 피부를 자랑하며 많은 팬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습니다. 보네스티스는 이러한 김용빈 씨의 건강한 피부를 기반으로 특별한 스페셜 브랜드를 론칭하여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아마도 김용빈 씨의 피부관리 노하우와 보네스티스의 기술력이 결합된 새로운 프리미엄 라인이 탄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를 위해 보네스티스는 새로운 브랜드 화장품을 적극적으로 홍보하기 위해 다양한 마케팅 전략을 펼칠 예정입니다. 특히 고객과의 직접적인 소통과 현장 체험 기회를 마련하여 제품의 우수성을 직접 경험하고 느낄 수 있도록 특별한 자리를 마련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김용빈 씨 또한 이러한 홍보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팬들과 직접 소통하는 기회를 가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평소 화장품과 피부관리에 관심이 많은 것으로 알려진 김용빈 씨에게도 이번 광고 모델 발탁은 매우 의미 있는 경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신의 피부관리 노하우를 팬들과 공유하고 자신이 모델로 활동하는 브랜드의 우수성을 직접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삼십육 년 노하우와 현장 테스트 거친 보네스티스, 김용빈 효과로 날개 달까? 삼십육 년 동안 화장품 제조 외길을 걸어온 보네스티스의 한도숙 대표는 오랜 노하우를 바탕으로 안전하고 효과적인 제품 개발에 힘써왔다고 합니다. 특히 제주 스파를 직접 운영하며 제품의 효과를 현장에서 꼼꼼하게 테스트해왔다는 점에서 보네스티스 제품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탄탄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김용빈 씨를 광고 모델로 발탁한 만큼 앞으로 미스터 트롯 삼 불을 통해 얻은 김용빈 씨의 높은 인기가 보네스티스의 브랜드 이미지 상승과 매출 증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김용빈 씨의 깨끗하고 건강한 피부는 보네스티스의 고품격 이미지를 더욱 강화하고 특히 그의 젊고 트렌디한 감각은 새로운 고객층을 유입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 브랜드 친밀도를 높이고 긍정적인 시너지 효과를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스터 트롯 삼 불을 통해 전국적인 인기를 얻은 김용빈 씨의 활약과 삼십육 년 전통의 기술력을 자랑하는 보네스티스의 만남이 어떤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지 뷰티 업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추가 정보. 보네스티스, 제주 스파 운영으로 토탈 뷰티 실현. 보네스티스가 제주도에 운영하는 대규모 스파는 단순한 피부관리 공간을 넘어 고객에게 진정한 아름다움과 휴식을 제공하는 total beauty and life 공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제주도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최고급 시설과 서비스를 제공하며 특히 해외 관광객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합니다. 보네스티스는 화장품 제조뿐만 아니라 스파 운영을 통해 얻은 고객들의 다양한 니즈를 제품 개발에 반영하고 있으며 이는 보네스티스만의 차별화된 경쟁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김용빈 씨와의 광고 모델 계약을 통해 보네스티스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브랜드 인지도를 더욱 높여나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업계 전망. 김용빈 모델 발탁, 뷰티 시장에 새로운 활력 불어넣을까? 최근 뷰티 시장은 다양한 연령층과 니즈를 가진 소비자들을 중심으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K-뷰티에 대한 관심이 전 세계적으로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미스터 트롯 삼 불을 통해 젊은 팬층까지 확보한 김용빈 씨의 보네스티스 모델 발탁은 뷰티 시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의 건강하고 깨끗한 이미지는 다양한 연령대의 소비자들에게 어필할 수 있으며 특히 트로트 팬덤의 강력한 구매력을 바탕으로 보네스티스의 매출 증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김용빈 씨를 통해 보네스티스는 젊고 트렌디한 이미지를 구축하고 새로운 고객층을 확보하는 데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김용빈 씨와 보네스티스가 함께 만들어갈 시너지 효과에 뷰티 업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